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자, 삼천칠백이십 원 칠 퍼센트 강세로 마감이 됐는데, 자, 이 종목 매출 규모가 자, 지금 크지 않는 이 흐름에서 적자까지 기록을 일 분기에 했고요. 자, 여기에서는 자, 매출은 늘어났어요. 십구 퍼센트 늘어났지만 이 적자 규모 때문에 고평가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물론 여기에 대한 이슈가 자, 껴 맞춰야겠죠. 자, 그거는 제가 뒤에 가서 말씀을 드리겠고, 자, 우선 저점 대비해서 자, 천사백오십 원 대비해서 자, 이 종목이 여기 고가 있죠. 자, 이 오천이백사십 원까지 올라간 건 단기적으로 이백 퍼센트 이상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백 퍼센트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시총이 자, 그만큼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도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이 종목이 지금 시그널이 나와주면서 주요 저항권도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원래 여기에 대한 저항권이 강력 저항권입니다. 자, 이게 이렇게 돌파하기는 굉장히 힘든데, 자, 호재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올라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우리기술, 두산에너빌리티와 원전, 엠엠아이에스, 자, 디씨에스 관련해서 독점 공급을 했다. 자, 여기에서는요, 자, 지금 엠엠아이에스는 원전 계측 제어 시스템이고요. 자, 디씨에스는 분산 제어 시스템에 독점 공급을 지금 자, 원자력 관련해서, 원전 관련해서 그것도 두산에너빌리티와 했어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자체는요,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글로벌 스타다. 자, 우리나라의 글로벌 스타. 이유가 뭐냐? 체코 원전에서도 자, 내년 수주가 자, 대형 수주, 조단위의 대형 수주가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유럽에서에 대해서도 자, 대형 수주가 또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미국 원전에 대해서도 웨스팅하우스의 원전 주기기, 자, 원전 주기기를 납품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대형 수주를 기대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우리 기술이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와 이 협력을 하는 이 관계에서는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디든지 지금 수주를 할 수 있는, 그죠? 자, 유럽도 되고 체코도 됐지만 지금 미국까지도, 그죠? 미국까지도 대형 수주에 대한 기대치가 있는데, 자, 협력을 하면서 실질적인 매출이 발생이 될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독점 공급, 그것도 독점이란 짜가 자, 다른 기업들이 들어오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기술 자체가 자, 기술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것도 두산 에너빌리티가 선택한 종목이 우리 기술이다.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요인이 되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매매 동향도 대박입니다. 자, 왜 대박이라고 말씀드리냐면 최근에 이렇게 외인들, 자, 지금 매도세가 이어지는 만큼, 자, 매수세가 크게 이어졌을 때 매도세가 이어지잖아요. 근데 매수 누적치가 자, 외인 기관의 쌍끌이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요. 자, 이 기업을 더 크게 매수세를 보일 때, 자, 지금 금융투자에서 들어오는 거는 내부적으로 계속 매수를 쌓아가고 있어요.
자, 기업 가치를 계속 자, 높이고 있는 셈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 기타 법인에서도 매수세가 보이고 있는 이 흐름에서는 분명히 급등할 수 있는 요인이 되는 게 얘네들이 저가 매수. 자, 이 저가의 매수에 대한 근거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매매 동향에서 비엔피 파라바는요, 파리바예요. 자, 이 지금 증권사는 지속적으로 지금 여기 보세요. 보시게 되면 삼천칠백 원 요 구간, 오늘 구간에서도 지속적으로 매수세를 삼천 원대에서 꾸준히 해놨어요. 자, 매집 흐름이 어마무시하죠. 자, 여기에 일 위가 제이피모건인데 제이피모건조차도 지금 우리 기술에 대해서 꾸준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자, 강력 매수세가 자, 이전에 사천 원 구간에서도 들어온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메릴린치뿐만 아니라 신한투자, 그 다음에 모건스탠리에서도 계속 매집하는 이 흐름에서 자, 우리 기술에 대한 기술력, 그리고 이번에 독점 공급, 자, 성장 가치를 완연하게 부각을 받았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는 자, 공매도도 얼마나 나오는지가 확인이 돼야 되는 게, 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고평가라는 이 형상이 어떤 식으로 지금 풀이될 수가 있냐면, 자, 고가다, 지금이 고가다 그러면 공매도를 풀로 때려요. 풀로 자, 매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공매도가 이렇게 나와주면 아, 이게 고점이라고 인식할 수 있을 만한 자, 흐름이 나올 텐데 현재 지금 나온 게 거의 없잖아요. 자, 거의 지금 오 퍼센트 이내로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자, 여기에 따라서는 외인도 매수를 해주는데 공매도를 하면은 대립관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공매도 세력과 외국인과 관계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에서는 지금 공매도보다는 이 종목이 단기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 더 크게 발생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미국에 진출하면서 한수원, 자, 한수원이 자, 북미 확장이에요. 한수원이 지금 미국으로 날아갔거든요. 그래서 트럼프는 미국에 원전을 지어달라 직접적으로 요청을 하면서 여기에 대한 시너지가 더 크다. 그래서 제이의 마스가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상 올라갈 수 있는 범위가 자, 이전 고점 있죠. 이전 고점을 먼저 뚫어주기 전에 자, 박스권이 나왔어요. 그러면 오천이백사십 원까지는 이 위까지는 우선 열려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천지 구간이 정배열 구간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 과매도권까지 내려갔어도 자, 어차피 반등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오히려 저가 매수에 대한 기회를 주면서 자, 이 종목이 자, 일목균형에 대한 저항권, 이십일선에 대한 저항권, 자, 뚫지를 못했는데 뚫어내고 그 다음에 올라갈 수 있는 이슈가 나와주고 호재가 나와줬다. 자, 이 호재는 직결적으로 자, 매출로 이제 직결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이 발생이 됐다. 그래서 자, 오늘 같은 윗꼬리도 매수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매수를 할 수가 있겠고, 월요일날, 자, 월요일날 장 초반에서도 없는 분들은 매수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 상단에 보시게 되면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자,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고스란히 알려드리면서 뒤에 가서도 제가 왜 타점을 구간을 잡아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지 여부도 알려드리고 있고, 정확한 건 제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냥 들어오셔가지고 문자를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순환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한 타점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는 아주 중요한 내용, 자, 제가 어떤 식으로 매수 매도를 드리는지 여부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제가 문자 매수, 특히 이 문자로는 여러분께 종가 매수를 드린다. 자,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한텍 종가 매수로 자, 사만 팔천 원 이상 일 차에 매도를 보고 있고, 자, 추가적인 별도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께 추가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보시게 되면 두산에너빌리티, 자, 협력이 부각되면서 자, 원전 테마주, 그 다음에 추가 대형 이슈에 대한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전망을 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자, 여기 보시는 시간대, 저 정확히 오월 이십삼일 날 오후 세 시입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자, 천 명 중에 자, 지금 육백칠십팔 명, 지금 천 명을 채우기 위해서 자, 여러분께 무료로, 자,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요. 한택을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아주 중요한 종가 매수까지 보면 삼만 육천백오십 원에 마감이 됐죠. 자, 오월 이십삼일 날 제가 종가 매수 오후 세 시에 드리면서 자, 이 종목이 급등이 나왔죠. 자, 이게 이십삼 퍼센트짜리입니다. 이십삼 퍼센트짜리 사만 팔천사백이십오 원까지 가면서 제가 고점 자, 사만 팔천 원까지 예상을 했는데 정확히 적중을 했고요. 여기 관련해서는 자, 그날, 그날 급등하기 전에 종가로 또 팔 퍼센트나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합쳐서 자, 삼십 퍼센트, 단기적인 삼십 퍼센트의 급등 구간이 바로 자, 이 일 만에 나와줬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종가 매수가 왜 중요한지 말씀을 드리면서 반드시 여러분들 상단의 숫자 이 번으로 자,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 번으로 문자를, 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서 여러분께 자, 종가 매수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받아보실 수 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으면서 자, 이 종가 베팅에 대한 혜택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 번으로 숫자 이 번, 자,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자, 급등주 관련해서 시그널이 나와야 된다. 자, 시그널이 나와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제가 설정하는 값에 따라서는 자, 지금 화살표 표시 보이시죠? 자, 이 매수 시그널이 나왔을 때는 자, 양봉에 대한 거래량도 잡힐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격이 벌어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전에도 이격은 벌어졌지만 자, 충족을 하지 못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충족, 자, 거래량이 발생됐지만 양봉 흐름이 나오지 못했고요. 자, 이격은 벌어졌지만 자, 여기에서 하나라도 충족이 안 된다면 자, 이런 화살표 표시가 나오지 않는다. 자, 여기에 관련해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자, 우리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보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결국에는 이 매수 시그널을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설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전 증권사, 자, 전 증권사에 제가 여러분께 설정값을 이렇게 해드리면, 자, 여기에서 갑자기 매수 시그널이 나온다. 근데 이 시그널로 하여금 우리가 항상 기대할 수가 있는 게 그 다음날, 자, 급등입니다. 자, 급등 흐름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 수익성, 만약에 고가로 마감을 하더라도 단기 수익성이 자, 크게 자, 이렇게 발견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자, 이전에도 이격, 자, 이격이 벌어지는 거에 따라서는 매수 거래량은 붙어줬지만, 자, 여기 보세요. 윗꼬리가 지금 나오는 신호잖아요. 자, 여기에서는요, 저항권을 돌파하는 이 신호에서 제가 여기에서 매수 거래량은 크게 잡히지 않았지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자, 이격이 크게 벌어지는 이 흐름이 나와주는 이 흐름과 그 다음에 저항권을 완벽하게 돌파, 자, 돌파 마감을 해야지 여기에 관련해서는 시그널이 잡히게 돼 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장대 양봉, 자, 장대 양봉이 또 연속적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삼십 퍼센트, 자, 삼십 퍼센트 이상은 물론이고요. 자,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백 퍼센트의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관련한 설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여러분께 자, 무료로 설치를 해드리면서 중요한 거는 자, 전 증권사를 이용하셔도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단에 여러분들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 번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간략하게 소통방 무료 입장도 가능하지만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설정을 해주셔서 주식 매매가 끝나는 그 날까지 계속해서 자, 수익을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